어, 뭐 나왔다. 제발 살려줘, 제발 살려줘. 아, 개꿀맛. 으, 개꿀맛. <laughs> 맞돌이. 개빡치겠다. 로지 화가 많이 났겠는데?
뜻을 얻을 수 있어.
나이스, 너무 잘 들어갔고. 나이스, 와! 사라졌는데요? 어? 어? 뭐야 이거? 그래, 라우라님 도망 열심히 가시고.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나이스! 킬도 안 주고 너무 좋았습니다.
떨어질 예정이야.
살상 어디 갔어? 어? 아, 이게 안 끌려와? 일단 잡았고 이거.
나아가세요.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없어요.
잡으면 잡으면 끝, 잡으면 끝, 잡으면 끝, 잡으면 끝. 이로 벽 넘어야 돼? 그렇지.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잡아! 이! 늦었나? 방금 쳤어, 방금 쳤어. 십 초면 충분해. 가자. 나이스. 우리 거야, 우리 거야.
다른 팀이 전장에 침투했습니다.
미쳤지. 이득은 봤는데 위클 못 먹은 건 아쉽다. 생각보다 얘네가 좀 박빙이었네.
릴리메드가 움직였어요.
제 후원이 당신에게 희망이 되기를.
아우, 감사합니다. 여기 뭐야. 뭔 일이 있었던 거지? 아, 잠깐만! 와! 겁나 세! 아, 저 조합 진짜 힘들다. 쌍포. 우리가 쌍포한테 팔이 안 닿는다. 숨어있어, 숨어있어. 그래, 싸울 것 같더라. 여기 백 퍼센트 싸우지, 이거는. 죽어.
네가 승자가 되리라 믿고 있었어.
아, 뭐야. 아니. 아니, 아!
마지막 남은 지역에서 합니다.
아니, 뭔! 아니, 모노가임.
승리까지 앞으로 한참 남았.
빨리 가야 돼, 우리. 방금 뭐야? 아니, 개울탱이 없네? 나이스, 이바팀 살았다. 이바팀 더 쉬워. 야, 야, poking 좀 맞춰봐. 나이스. 이렇게 버티니?
아! 마지막 궁 예술이었다 그냥. 나이스. 아, 유키 방금 진짜 그 정강석화 뭔데 방금. 제키한테 E 쓰고 블링크로 이반 물었나? 너무 좋았습니다. 음, 딜량 사기 좋네요. 이런 팀이 또 잘하는 팀이거든. 얘 알더블유로 시작해야겠는데? 씹었고 알아서 잡아주쇼. 이명님이 또 이제 제 열렬한 팬인가봐요. 아, 까비. 밑으로 가네. 오른쪽으로 뺄 줄 알았는데. 아, 진칼이야? 뭔 진칼을 들어 톤레온으로. 나 톤레온으로 진칼 드는 거 이해가 안 되네. 따라가. 그렇지. <laughs> 까불고 있어. 별것도 아닌 게.
체인이 나쁘지 않아요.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그냥. 하늘을 밟으니까.
화성이 뜨는
괜찮아? 오자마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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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그렇지.
의지를 가지고
이러면은 나 여기 여기 저기도 가볼만한데?
꽤 공격적
니, 니아만 생나. 어, 이거 오메가네? 나이스. 개맛돌인데요?
오메가가 나타났어. 뒤로 밀쳐내.
아씨, 망했네. 죽은 것 같은데 그냥. 아, 좀 살려줘라 좀. 어, 잡았다. 나이스. 와, 이걸 살아? 진짜 대박. 돈이 없구나. 존버하죠. 아, 개울팀이 개 늦게 와가지고 사람 없는 줄 알고. 아, 어, 뭐야? 사출인데? 그러게 왜 이템으로 까불어. 싸가지 없게. 제발 들어가서 날먹 날먹 아니어도 좀 약한 팀 들어오면 되는데. 잘하면 되죠. 아야, 싸가지 없네. 와, 템 왜 이렇게 좋아. 미쳤나. 아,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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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이겼다 이겼다. 이거, 이거 천천히만 하면 이겨. 천천히만 하면 이겨. <laughs> 헤헤, 어쩌라고 어쩌라고. 일로 와 이. 아, 아, 이걸 어떻게 이긴 건데. 개꿀맛이다. 와, 개맛이다 방금 한타. 그러니까 사일차 균열 그 혈 세 개 들고 온 애들 아니야? 혈 두 개, 혈 두 개 들고 왔는데 우리가 이겼어. 하자. 이거 계약할 것 같은데? 계약하긴 하다.
피했고. 일로와. 너도 일로와. 어잉?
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정
어, 미안, 미안, 미안. 어, 미안.
아군을 살려낼 수 있어.
Hi? 끊을 수 있어? 못 끊지. 일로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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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뚱땡아, 뭔데, 너. 와, 타이밍 안 맞는 거 봐라, 이거. 잘 가고.
마지막이다.
됐지? 우리가, 아이고. 잡았다. 휴. 하나 데려갔다. 중간에 사고 한번 크게 났는데 여기까지 온 것도 너무 좋습니다. 어? 제니 유저면은, 제니 유저네. 나이스. 저 개좋죠, 이러면. 저 조합 레전드. 또 다치 나겠지? 기대도 안 해, 그냥. 내가 조합을 좋단 말을 해버려가지고 이제 다찌가 날 거예요. 실수했어, 내가. 어? 다치 안 났네? 가야 된다. 저겠지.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휴, 이득 봤다, 그래도.
수정과 안도 평화. 적에게 선수를 뺏길 것 같아. 야생동물을 사냥해서 크레딧을 모으자.
아, 이거는 좀 들어가기 빡센데요? 어, 나이스. 아, 이, 아, 잠깐만, 이걸, 이걸, 이걸 아무도 못 잡는다고? 나이스. 아. 와, 이거 왜 안 되지? 풀어야 돼, 이거 풀어야 돼. 너무 말렸어, 풀어야 돼. 아, 포코야. 아, 오케이, 오케이. 포코는 인정이지. 어, 뭐야, 에? 아니, 뭔가 운은 되게 따라줬는데 다 운석이라 개해봐. <laughs> 생나 하나만 떠주지. 너 미스릴이니? 아니, 플레어건이니? 둘 다 좋아. 생나 좋지, 생나 좋지. 싸우는 거 같은데? 개 싸우는, 개 싸우는 듯? 어? 뭐야, 이거. 깜짝아. <laughs> 아니, 갑자기 내 앞으로 와가지고 뭔가 했네.
공격을
좀 센가? 약한, 약한 거 같은데?
제니가 살아야 되는데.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아예 아예 그냥 혈 모을까? 혈 모아가지고 픽시부츠 가버릴까? 강치감 필요할 것 같은데 이번 판. 샬럿 미러전 이기려면 강치감 필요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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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났어? 오 나이스. 잡았다 제발 잡았다. 나이스! 개꿀 맛돌이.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일단 치바메가 자꾸 우리 품에 안겨. 신기합니다. 강치감 띄웠고요.
새들도 분명 노리고 있어.
움직일 수
위클라인 박사야.
긁어야 돼 긁어야 돼. 오케이 같이 맞았고.
밝아져 보려무나.
어어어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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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공격 중입니다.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자, 표적이 도착했.
오케이. 상자 먹는 게 훨씬 이득이었기 때문에 바로 판단했습니다. 뭐야 이거 샬럿 살리고 다시 가면은, 아니 근데 샬럿 미러전 하니까 무슨 바닥에 동그라미 개 많이 생겨가지고 눈에 보이는 스킬이 없음 그냥.
기적을 발판 삼아 나아가.
그니까 아니 그냥 동 번쩍번쩍 개심해가지고 눈뽕 개심해서 <laughs> 상대 스킬도 안 보이고 내 위치도 안 보이고 그냥 아무것도 안 보임.
안녕하세요.
응? 어? 아 맛있다. 달다구리합니다. 받아치는 게 훨씬 좋죠. 지금 받아칠 수밖에 없는 조합이고, 아니 지형이고, 받아치는 게 너무 좋아서 들어갈 이유가 하나도 없다.
실패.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잡아야 돼. Nice. Hi bye. <laughs> 어떤데? 아니 받아치면 그냥 이기는데, 어? 급하게 들어오네. 그래 너는 급하게 들어와야지. 오세요 그냥. 아유 이걸 안 오겠다고 버팅기고 있어. 죽읍시다.
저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남은 조합이 하, 할만한데? 조합 뭐 템은 세긴 한데 조합은 만만한데요? 강치감이라 또 이안이랑 이스트반 볼만하거든요? 어? 뭔, 뭔 궁이야 이거? 어? 이거는?
저길 밝혀줘.
바이? 이겼네. 살아날 때 더블 주고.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아, 체크메이트 나이스. 아, 조합이 너무 좋아 그냥. 좋았습니다. 환상적이었어요. 샬럿, 제니, 레온 셋 다 어떻게 게임을 해야 되는지 알아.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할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 와, 오만 딜 넣었어. <laughs> 열심히 하셨네, 제니님. 아, 저 일단은 최고 점수 찍었고요. 더 올려봅시다. 화이팅. 아, 조합 진짜 맛있었다. 그리고 내가 그리고 좀 강치감을 빨리 올린다는 판단한 게 너무 좋았던 듯? 그쵸?